살다 보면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이유 없이 예민해질 때가 있습니다. 특별한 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감정이 쉽게 흔들리고 때로는 나조차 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후회하기도 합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쉽게 짜증을 내고 예민해질까요? 그리고 이런 감정을 다스릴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짜증과 예민함이 생기는 이유를 알아보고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를 배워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납니다. 누군가 말투가 조금만 거칠어도 기분이 상하고 일이 제 뜻대로 되지 않으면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참으려고 해도 쉽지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 주변 사람들과 자주 다투고 후회할 일도 많아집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물으셨습니다. 내가 길을 가다가 발에 돌이 걸려 넘어졌다면 그 돌을 탓하겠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돌이 거기에 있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제가 조심하지 않아서 넘어진 것이니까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다. 세상에는 수많은 돌이 널려 있고 우리가 그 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삶이 달라지느니라. 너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짜증과 예민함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바깥에서 온 것이. 제자는 깜짝 놀라며 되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짜증을 내는 것은 제 잘못이란 말씀이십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잘못이라기보다는 내 마음속에 탐욕과 집착이 있기 때문이니라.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불만이 생기고 다른 사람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짜증이 난다. 내가 기대하는 모습과 현실이 다를 때 마음이 요동치는 것이다. 제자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나뭇잎을 하나 주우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아라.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비가 오면 젖지만 스스로 저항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바위는 바람에도 꿈쩍하지 않으니 오히려 그 위에 비가 고여 더럽혀지느니라. 내 마음도 이 나뭇잎처럼 유연해야 한다. 짜증과 예민함이 올라올 때 그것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흘려보내거라. 제자는 깊이 깨닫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승님, 저는 앞으로 제 감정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이미 변화의 길 위에 서 있느니라. 짜증과 예민함이 올라올 때마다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내려놓는 연습을 하거라. 그러면 어느 순간 내 마음은 더 이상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날 이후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점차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자 그는 더 이상 사소한 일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부처님의 가르침, 참을성, 평정심, 무집착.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깊이 깨달았지만 여전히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감정을 다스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화가 나고 짜증이 올라올 때가 많습니다. 참고자 하지만 마음이 힘들고 가끔은 참는 것이 옳은 일인지조차 의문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감정을 제대로 다스릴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감정을 다스리는 세 가지 중요한 덕목을 배워야 하느니라. 첫째는 참을성이고 둘째는 평정심, 셋째는 무집착이다. 이 세 가지를 익히면 어떤 감정이 올라와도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다. 제자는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스승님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참을성과 평정심, 그리고 무집착이 어떻게 감정을 다스리는데 도움이 됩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조용히 바라보시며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첫 번째, 참을성. 순간의 감정을 다스리는 힘. 부처님께서는 손에 든 작은 찻잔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찻잔을 보아라. 여기에 뜨거운 차를 따른다면 곧바로 입을 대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자는 곧바로 대답했습니다. 입이 대고 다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사람들은 뜨거운 차를 마실 때 한동안 기다려 차가 식을 때까지 참지 않느냐? 제자는 수긍하며 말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지요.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화와 짜증도 이 뜨거운 차와 같느니라. 감정이 격해질 때 바로 반응하면 결국 후회하게 되지만 잠시 참으며 식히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 순간의 감정을 다스리는 첫걸음은 참을성을 기르는 것이니라. 제자는 깊이 깨닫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화가 날 때는 바로 반응하지 않고 잠시 기다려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화가 날 때는 깊이 호흡하고 마음을 가라앉히며 기다려라. 그러면 내 감정은 스스로 가라앉을 것이다. 참을성이란 억지로 감정을 눌러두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지나갈 시간을 주는 것이니라. 두 번째, 평정심. 흔들리지 않는 고요한 마음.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데리고 작은 연못가로 걸어가셨습니다. 연못의 물은 맑고 잔잔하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작은 돌을 하나 주어 연못에 던지셨습니다. 돌이 물에 닿자 작은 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이 파문을 보아라. 만약 큰 바위가 연못에 던져진다면 더욱 큰 물결이 생기겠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물결은 사라지고 다시 고요한 상태로 돌아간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느니라. 제자는 연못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평정심이란 어떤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평정심이란 어떤 감정의 파도가 일어나더라도 결국 다시 고요함으로 돌아가는 마음 상태를 말하느니라. 내가 화를 내거나 짜증이 나더라도 그것은 순간적인 감정일 뿐 결국 다시 평온해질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 사실을 깨닫고 나면 감정에 휩쓸리지 않게 된다. 제자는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저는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너무 강하게 휘둘립니다. 어떻게 하면 평정심을 기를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속에 너무 많은 바람을 담지 말거라.
사람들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흔들리고 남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 기분이 오르락내리락 한다. 그러나 내 마음을 연못처럼 고요하게 유지한다면 바깥의 변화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다. 평정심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외부의 일에 휘둘리지 않는 연습을 하는 것이니라. 세 번째, 무집착 감정을 내려놓는 법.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참을성과 평정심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감정을 참는 것만으로 부족할 때도 있습니다. 정말 놓아버리는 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빙그레 미소를 지으며 손에 든 나뭇잎을 바람에 날려보내셨습니다. 이 나뭇잎을 보아라. 바람이 불면 흘러가고 땅에 떨어지면 그 자리에서 썩어 흙으로 돌아가느니라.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붙잡고 내려놓지 않으려 하니 그것이 바로 고통이 되는 것이니라. 제자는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집착이란 감정을 놓아주지 못하는 것이니라. 무언가에 집착하면 그것이 내 마음을 사로잡고 결국은 너를 괴롭게 만든다. 하지만 집착을 내려놓으면 내 마음은 훨씬 자유로워질 것이다. 부처님께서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짜증과 화가 올라올 때 그것이 내가 꼭 붙잡아야 할 것인지 생각해보거라. 화가 난다고 해서 상대방이 변하는 것도 아니고 짜증을 낸다고 해서 일이 더 잘 풀리는 것도 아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꼭 움켜줄 필요가 있겠느냐. 제자는 한참 동안 깊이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짜증과 화가 올라올 때 그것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냥 흘려보내면 되는군요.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감정이 올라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을 집착하지 않고 놓아주면 더 이상 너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참을성을 기르고 평정심을 유지하며 집착을 내려놓는다면 너의 마음은 더욱 평온해질 것이니라. 제자는 깊이 감사하며 합장하고 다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그러면 너는 점점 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게 될 것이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은 너에게 더 이상 고통이 되지 않을 것이니라. 감정을 다스리는 실천 방법, 호흡, 명상, 관세음, 보살, 염불, 긍정적인 말과 생각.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나서도 한 가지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참을성을 기르고 평정심을 유지하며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어렵습니다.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그것을 다스릴 방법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해야 실제로 감정을 다스릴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질문이구나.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단순한 깨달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실천해야 하는 수행이니라. 실천하는 방법을 익히면 내 마음은 점점 더 단단해지고 평온해질 것이다. 오늘은 감정을 다스리는 세 가지 실천법을 알려주겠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손을 모으고 천천히 설명하셨습니다.
첫 번째, 호흡 명상. 감정을 다스리는 가장 기본적인 수행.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연못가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물결이 고요하게 잔잔한 연못 위로 부드러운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 깊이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셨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라. 너의 호흡이 고요해지면 너의 마음도 고요해진다. 제자는 따라하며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었습니다. 몇 번 반복하자 조금씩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멈추고 호흡하는 것이니라. 우리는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려고 한다. 하지만 그 순간 잠시 멈추고 호흡을 가다듬으면 감정이 빠르게 가라앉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이어서 호흡 명상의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눈을 감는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쉰다. 5초 동안 들이마시고 5초 동안 내쉰다. 마음속으로 나는 고요하다고 반복한다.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호흡에 집중하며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호흡 명상을 매일 연습하면 감정이 올라와도 쉽게 휘둘리지 않을 것이니라. 호흡을 다스리면 마음도 다스릴 수 있느니라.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제 화가 날 때 즉시 반응하지 않고 먼저 호흡을 가다듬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흐뭇한 표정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좋다. 그 길이 감정을 다스리는 첫걸음이니라. 두 번째, 관세음 보살 염불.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는 기도 수행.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관세음 보살을 염불하면 내 마음이 안정되고 모든 번뇌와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니라. 제자는 궁금한 듯 물었습니다. 관세음 보살 염불이 감정을 다스리는데 어떤 도움이 됩니까? 부처님께서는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하셨습니다. 관세음 보살은 자비의 상징이니라. 내가 화가 나거나 불안할 때 관세음 보살을 부르면 그 자비로운 힘이 너의 마음을 감싸줘 감정이 서서히 가라앉게 된다. 특히 짜증과 화가 올라올 때 관세음 보살을 염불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온화해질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관세음 보살 염불 수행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허리를 곧게 펴고 앉는다. 두 손을 합장하고 조용히 나무 관세음 보살을 반복한다. 마음속으로 자비와 평온을 떠올리며 염불을 이어간다. 불안하거나 화가 날 때마다 관세음 보살을 부르며 마음을 가라앉힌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관세음 보살을 부르면 너의 마음이 자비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자비로운 마음은 짜증과 화를 사라지게 만든다. 염불을 꾸준히 하면 내 마음은 점점 더 평온해질 것이니라. 제자는 두 손을 모으며 대답했습니다. 앞으로는 감정이 올라올 때 관세음 보살을 부르며 마음을 다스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흐뭇하게 웃으셨습니다. 그렇다면 너의 마음속에도 자비가 깃들 것이니라.
세 번째, 긍정적인 말과 생각 감정을 변화시키는 습관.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너는 어떤 말이 가장 많이 내 입에서 나오는지 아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가끔은 부정적인 말을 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내뱉은 말과 생각에 의해 스스로를 형성하느니라. 부정적인 말을 하면 그 말이 너의 현실이 된다. 반면 긍정적인 말을 하면 너의 감정도 점점 맑아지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날 때 부정적인 말을 삼간다. 자신에게 괜찮다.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 라고 말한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넨다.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키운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덧붙이셨습니다. 내가 긍정적인 말을 하면 내 주변의 기운도 밝아지느니라. 그리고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너의 마음도 그에 따라 변화하게 된다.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말을 하면 나쁜 일이 생긴다. 그러므로 내 입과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늘 살피거라. 제자는 깊이 깨닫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부터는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유지하며 저 자신을 다스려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호흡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관세음 보살 염불로 자비로운 마음을 기르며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유지한다면 너의 감정은 점점 더 고요하고 평온해질 것이니라. 그날 이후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점점 더 감정을 다스리는 지혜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자 그는 더 이상 작은 일에 쉽게 짜증내거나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짜증을 줄이는 습관, 나쁜 업을 짓지 않는 삶, 감사하는 마음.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나서도 여전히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 순간을 줄이고 싶었지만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쉽게 휘둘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질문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감정을 다스리는 수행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짜증이 올라오는 순간을 완전히 막지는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짜증을 덜 내고 더 평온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짜증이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니라. 내가 그것을 키우는 습관을 가지면 더욱 강해지고 그것을 줄이는 습관을 가지면 점점 사라지게 된다. 그러므로 짜증을 줄이려면 나쁜 업을 짓지 않는 삶을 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니라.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더 깊이 듣고 싶어 했습니다. 첫 번째, 나쁜 업을 짓지 않는 삶, 짜증을 줄이는 근본적인 방법.
부처님께서는 손에 작은 씨앗을 하나 들고 제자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씨앗을 보아라. 이 씨앗을 땅에 심으면 무엇이 나겠느냐? 제자는 곧바로 대답했습니다. 씨앗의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적절한 환경이 주어진다면 싹이 트고 나무가 자라겠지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맞다. 씨앗을 심으면 반드시 열매를 맺느니라. 마찬가지로 네가 짓는 업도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결과를 맺는다. 짜증과 화도 마찬가지니라. 너는 짜증을 내면 그것이 또 다른 나쁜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그 감정이 쌓이면 또 다른 나쁜 업이 만들어진다. 그러므로 짜증을 줄이려면 먼저 나쁜 업을 짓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나쁜 업을 짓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하셨습니다. 화를 내는 순간 그 감정이 또 다른 고통을 만들고 있음을 자각하라. 나쁜 말과 행동이 나쁜 업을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고 순간의 감정을 조절하라. 부정적인 감정을 키우기보다는 선업을 짓는 방향으로 행동하라. 상대가 나를 화나게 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의 마음이 반응하고 있음을 깨달아라. 짜증이 올라올 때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마음을 다스리라. 부처님께서는 씨앗을 손바닥 위에서 굴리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짜증을 내는 순간 너는 또 다른 짜증의 씨앗을 심고 있는 것이니라. 하지만 짜증이 올라와도 그것을 참아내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한다면 너는 더 이상 나쁜 업을 짓지 않게 될 것이다. 그리하면 짜증이 점점 줄어들고 결국 너의 삶이 더욱 평온해질 것이니라. 제자는 깊이 깨닫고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순간의 감정을 다스리며 나쁜 업을 짓지 않는 삶을 실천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그렇게 하면 너의 마음속에 짜증이 자리 잡을 틈이 사라질 것이니라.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 짜증을 줄이는 가장 좋은 습관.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주변을 둘러보시다가 작은 꽃 한 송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바람이 불어도 비가 내려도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도 꽃은 그 자리에서 피어나느니라. 그리고 자신이 처한 환경에 불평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존재하며 향기를 내뿜는다. 제자는 꽃을 바라보며 조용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감사하는 마음이 짜증을 줄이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설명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불만과 짜증이 줄어든다. 사람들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쉽게 짜증을 내고 기대했던 것이 틀어지면 불평을 한다. 그러나 현재의 삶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 순간 짜증이 사라지고 평온이 찾아오느니라. 부처님께서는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살아있음에 감사하라. 매일 자신이 가진 것들을 떠올리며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라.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감사할 점을 찾아보라. 남에게 고마운 마음을 자주 표현하라.
어떤 일이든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제자는 깊이 깨닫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짜증이 날 때마다 오히려 감사할 점을 떠올려야겠군요. 부처님께서는 빙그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짜증과 불만이 자리를 잡을 수 없느니라. 내가 늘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면 너의 마음속에는 평온과 기쁨이 자리할 것이다. 제자는 두 손을 모으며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는 나쁜 업을 짓지 않으며 감사하는 마음을 더욱 키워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너의 마음은 더 이상 짜증과 화에 휘둘리지 않고 항상 맑고 고요할 것이니라. 그날 이후 제자는 짜증이 올라올 때마다 스스로를 돌아보며 감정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쁜 업을 짓지 않으려 노력하고 하루에도 여러 번 감사할 점을 떠올리며 살다 보니 어느새 그의 삶은 점점 더 평온해져 갔습니다. 스승님, 저는 순간의 화를 참을 수는 있지만 때로는 억울한 상황이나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쉽게 감정이 흔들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혹시 스승님께서도 화가 나신 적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인간의 몸을 가졌기에 때때로 어려운 순간을 맞이했느니라. 하지만 감정을 다스리고 평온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지. 오늘 너에게 짜증과 화를 다스리는 법을 가르쳐준 불경 속 이야기를 들려주겠다. 첫 번째 이야기, 부처님께 모욕을 퍼부은 남자. 어느 날 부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 남자는 부처님을 보자마자 심한 모욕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위선자다. 너 같은 사람이 어찌 성인이라 불릴 수 있느냐. 그 남자는 계속해서 독설을 퍼부으며 부처님을 욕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전혀 흔들리지 않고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옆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제자가 참지 못하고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 사람이 저렇게 무례한 말을 하는데 어찌 가만히 계십니까? 저에게 말씀만 하시면 제가 대신 응징하겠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누군가 너에게 선물을 가져왔는데 내가 그것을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제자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그 선물은 결국 선물을 가져온 사람의 것이겠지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니라. 저 사람이 내게 욕을 하고 화를 내고 있지만 내가 그것을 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의 것이 됐나. 그러니 나는 그의 화를 받을 필요가 없느니라. 이 말을 들은 남자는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숙였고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며 부처님께 참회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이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낼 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 것이 되지 않는다. 누군가 나를 모욕해도 그 감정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다. 타인의 분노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
제자는 이 이야기를 듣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제 저는 다른 사람이 저를 화나게 하려 해도 그것을 받지 않고 제 마음을 지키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이미 화를 다스리는 길 위에 서 있느니라. 두 번째 이야기, 부처님을 시험하려 한 바라문. 또 다른 날 부처님께서는 한 마을에서 설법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한 바라문이 찾아와 일부러 부처님을 시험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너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지만 정말로 모든 감정을 초월했느냐? 혹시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날 때가 있지 않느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바라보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시험하려 하는구나. 그렇다면 너에게 한 가지 묻겠다. 만약 너의 집에 누군가 찾아와 너를 모욕하고 화를 낸다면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바라문은 당황하며 대답했습니다. 글쎄, 처음에는 화가 날 수도 있지만 내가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국 그 사람만 화를 내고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화는 마치 불과 같아서 그것을 받지 않으면 더 이상 탈 것이 없느니라. 불길이 탈 것이 없으면 저절로 꺼지듯이 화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사라지느니라. 이 말을 들은 바라문은 깊은 깨달음을 얻고 부처님께 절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오늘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저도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감정은 불과 같아서 받아들이지 않으면 저절로 사라진다. 짜증과 화가 올라올 때 그것을 키우지 않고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하다. 타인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지혜로운 길이다. 제자는 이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았습니다. 스승님, 이제 저는 다른 사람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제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수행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 너에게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낸다고 해서 그것을 반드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아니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그것을 흘려보낼 줄 안다. 화는 순간이지만 그것을 다스리는 지혜는 평생을 지켜주느니라. 제자는 두 손을 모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부터 짜증과 화가 올라올 때 그것을 흘려보내고 제 마음을 지키는 수행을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점점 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게 될 것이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은 너에게 더 이상 고통이 되지 않을 것이니라. 그날 이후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점점 더 감정을 다스리는 지혜를 깨달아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자 그는 더 이상 작은 일에 쉽게 짜증내거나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을 주었나요? 오늘 이야기 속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온과 지혜를 전했길 바랍니다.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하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